제가 설명을 계속 드리느라 그 댓글을 체크를 못하고 있었는데, 어떤 얘기들을 하셨었나요? 제가 설명드린 동안에 한번 좀 볼까요? 자, 한번 이 채팅 스크롤을 돌려볼게요. 어떤 얘기들을 하셨지? 리브라 얘기를 하셨네요. 덕영님께서. 리브라는 제가 시간 되는 대로 바로 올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리브라 2.0 되면서 리브라가 와, 진짜 얘네는 정말 사악해요. 영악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왜냐면은 이제 지금 다 말씀 못 드리겠지만 별도 영상에서 말씀해 드릴 거지만 리브라 2.0 하면서 변경된 게 여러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죠. 걔네가 이제 그 단일 법정화폐, 그러니까 뭐 달러면 달러, 영국 파운드면 파운드 이런 것들 스테이블 코인으로 리브라 네트워크 안에서 만들 수 있게 하겠다. 예, 라면서 이제 법정화폐의 지위를 뺏으려는 거 아니니까 나 이쁘게 봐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접근법을 바꿨잖아요. 근데 제가 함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함정 부분이 이제 제가 그 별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릴 건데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XRP와 리플에 대해 관심이 많고 잘 되기를 바라는 분이라면 리브라가 2.0으로 변화하면서 이들이 아까 얘기한 접근법을 달리하는 가운데 예, 그 실제 비즈니스 모델에 있어서도 XRP를 좀 더 정조준하는, 그러니까 더 라이벌, 둘이 공존할 수 없는 형태로 갈 수밖에 없도록 바꿔놨어요. 진짜 영악합니다. 예. 되게 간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그들이 기존의 전략을 포기한 건 사실이지만 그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제가 볼 때는 여전히 global currency가 목적이에요. 예, 그 근거 있습니다. 제 뇌피셜이 아니라 근거는 그 2.0 백서 바뀐 부분에 그 아키텍처를 설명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까 덕영님도 그 영상 올려준다니까 다행이라고 하셨는데, 예, 그 영상 올리게 되면은 그때 한번 여러분들 영상 보시게 되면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정말 간사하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주커버그 나빠요. <laughs> 예, 저는, 그러니까 리브라를 저는 개인적으로 응원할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리브라 망하길 바라지만, 제주님이 지금 이게 합리적인 내용이냐, 예, 그런 측면에서 이제 make sense한가요? 이렇게 질문 주신 것 같은데, 그렇기는 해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도 한편은 듭니다. 전략을 바꾸긴 했어요. 예, 단일 법정화폐들을 이제 스테이블 코인 형태로 발행할 수 있게 한다고 하지만, 저도 딱 봐도 이게 말만 번지르하게 할 뿐인지 기존의 전략을 놓질 않은 것 같은데, 이게 금융권에서 일하는 저보다 더 빠삭한 양반들이 속아줄까요?
물론 이제 그들의 뭐라 해야 될까요? 저변에 깔린 음모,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거는 알더라도 어쨌든 각 나라의 그런 뭐라 해야 될까요? 정부 입장에서 지금 페이스북이 바꾼 전략이 본인들이 하려는 것과 이해관계가 맞으면은 옹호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런 걸 좀 찾기가 힘든 것 같거든요. 어쨌든 결국은 파이널은 리브라가 global currency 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과연 각 나라에서 이거를 용인해주고 만들어도 괜찮다라고 기존과 다르게 허용을 해줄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문이 듭니다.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로비요? 로비에 넘어갈 그런 내용은 아닌 것 같거든요. <laughs> 리브라가 global currency 되면은 사실 페이스북이 주인 아닌가요? 세계 경제권을 쥐게 되면 그거를 용인을 해줄지, 로비를 한다고 해서 해줄지도 모르겠네요. 어차피 뭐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것도 다 사람이니까 뭐 나라가 망하던 말든 나만 잘 살면 돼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긴 하죠. 그런 사람들이 로비에 넘어갈 수도 있긴 하겠네요. 근데 그런 사람은 없었으면 합니다. 네, 그런 사람이 있다라면 리플사의 로비에 넘어가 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미국에서 가만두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나가리 되냐고요? 나가리 되면은 그거 아니에요? 네. 다음 판에서 2배 아닌가? <laughs> 뭔 소리라는 거지? 그러게? 그거 어떻게 됐나요? CBDC 모여서 막 4월에 한다고 했는데 제주님이 얘기해서 갑자기 생각났네요. 그거 했어요? 잠깐만요. 검색에서 최근 일주일로 잡아보죠. 뭐야?
Smaller banks and payment providers that have accessing global payments or capital
아직 안 한 모양인데요? 기사에 언급이 없네요. 제주님.
access the market in a
없어요, 아직. 아직 안 모였나? 4월 말인데 왜 아직 안 모였죠? <laughs> 아직 안 모인 것 같아요. 관련 기사가 최근 일주일 내에 없어요. 그쵸? 묻고 더블로 가. 텔레방이요?
billion market,
기사 있어요? 링크 찾으셨어요?
and in emerging markets where the pain points are the highest and the customers are least well served is where we think we can really double down.
응? 텔레방에? 저는 안 보이는데? 어디 링크가 있나요?
BIS요? 그게 BIS 주도로 한다는 거였나요? 저는 제가 봤던 기사는 그냥 관련 중앙은행들이 모여서 한다는 걸로 봤었거든요. BIS가 주도해서 하는 건 또 처음 들어보네요. 네. 일단은 뭐 나오면은 같이 보시죠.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아까 보신 것처럼 구글 통해서 최근 일주일에 CBDC, interoperability 관련된 키워드로 뭔가 있는지 봤는데 우리가 궁금해하는 내용 관련된 거는 없었습니다. 아마 구글이 이 크롤링을 워낙 잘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검색 안 된다는 거는 아마 아직 소식이 없다라는 걸로 저는 이해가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BIS가 주도하는 거예요? 그럼 BIS 한번 놀러 가볼까요? 가보죠, BIS. 따란딴. 만약에 했으면은 여기에 올라 있는 게 있겠죠? Economy Financial Update. 요건가? 이거 아닌 것 같고요. No, 이거 아니에요. 4월 21일. 이것도 그냥 스피치인데? 리서치
Smaller banks and payment providers that have global payments or
해볼까요? 이것도 아닌데.
that
미디어, 스피치, 미디어 쪽 가볼까요?
in small business payments
아니네. Press release.
is where we see the most opportunity. It's a $10 to $15 trillion market.
아직 없는 것 같죠? 아무리 봐도. 예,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
Market where the pain points are the highest and
예, 관련된 게 안 보이거든요. 봤을 때. 예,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really
아, 이게 BIS 주도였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예, Bank of Canada, Bank of England, Bank of Japan, 예, 유럽중앙은행, 스위스. 예. 따라따따. 이거 payment architecture 관련된 거거든요. CPMI가. 예. FSB. 나나나. 왜 안 모였어? 언제 하는데? <laughs> 아직 안 모인 것 같죠? 예. 요거 맞아요. 예. 잘 찾아주셨네요. 그 기사가 우리가 알고 있던 기사가 요거 맞네요. 그러니까 하나였던 거예요. BIS가 주도하는 거 맞나 보네. 근데 그 다음 소식이 아직 없죠. 요거 관련돼서. 예. 이거는 리플과 XRP와 상당히 관련성이 있는 내용입니다. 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은 반드시 주시를 해야 됩니다. 어떤 결정들을 내리는지가 우리한테 굉장히 연관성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켜봐야 돼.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 벌써 10시 반인가요? 시간 진짜 와우, 엄청 빠른데요? <laughs> 예, 여러분들 예.
Smaller banks,
5월 1일에는 출근하시나요, 여러분들?
challenges
그날이 듣기로는 노동절인가요?
access the market.
노동자의 날이라고 불러야 돼요. 정식 명칭이 뭐죠? 노동절? 근로자의 날? 아, 근로자의 날인가 보네.
In place payouts.
아, 이게 맞아. 어디에서 들어본 것 같아. 이게 노동절이라고 부르느냐, 근로자의 날이라 부르냐에 따라 막 되게 이렇게 갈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노조들은 노동절이라고 부르고 싶어 하는 것 같았고, 예, 그리고 사측, 예, 약간 그 기업들 입장에서 근로자의 날. 이게 막 정치적인 거나 막 이런 거에 따라서 이 명칭이 되게 달랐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막 정치나 이런 거에 막 색깔을 띠고 있는 게 아니라서 뭐 때문에 이렇게 싸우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네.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뭐 제 채널이 뭐 정치 채널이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사회적인 이슈 쟁점 채널이거나 이런 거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뭐 이런 거 관련돼서 나왔다고 해서 여기서 막 영혼의 전쟁을 펼치지 말아주세요. <laughs> 끝도 없어집니다, 진짜. 네. <laughs> 아, 일제 잔재요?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날 쉬시나요? 다들? 이게 공식 휴일은 아닌 거죠? 아이씨, 근로자의 날이라고 검색할 뻔했네. 자, 일제 잔재라고 하니까 노동절로 검색하고. 우리나라는 이날 쉬나요? 안 쉬죠? 빨간 날 아니죠? 빨간 날로 안 나오는데? 다들 뭐 어떻게 하시는지 되게 궁금해. 노예의 날 아닌가요? 예, 정답이다. 이게 정답이다. 노예의 날. <laughs> 노예의 날이 정답이다. 뭔가 슬프지만 와닿는다. 슬프네.
<laughs> 어쨌든 이 금요일이죠. 5월 1일이. 전날만 쉬면은 그래도 수, 목, 금, 토 막 이렇게 쉬잖아요. 아, 중국은 쉬어요? 이래서 시간에 받으신다는 분도 계시고, 감자방님. 우리도 쉬자. 우리도 빨간 날 하면 안 되나? <laughs> 그날 쉬면 노동의 날, 일하면 노예의 날. <laughs> 아, 슬프다. 갑자기 슬프다. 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 되게 깜짝 놀랐는데, 와, 그 지자체마다 다른데 수원은 현금으로 주더라고요. 이번에 지원금을 현금으로 꽂아줬어요. 수원은. 수원 대박. <laughs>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현금으로 입금 바로 꽂아주더라고. 인당 10만 원씩. 근데 듣기로는 지금 뭐 다른 지역을 이렇게 현금으로 꽂아주지 않는 것 같거든요. 뭐 현금으로 꽂아주는 지자체도 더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수원은 현금으로 꽂아줬어요. 대박. 지원금을. 받는 입장에서는 좋긴 한데, 근데 그 취지를 봤을 때는 이게 괜찮은 건가 싶어요. 사실 그 지원금도 이제 그 지원받는 가정들도 이제 이런 재정적인 형편에서 지원을 주고, 예, 그들한테 사용처를 좀 한정 지어주면은 이제 이 취지, 하는 거 취지가 소상공인들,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라고 소비해서 돈을 지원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취지에 맞게 소비를 강제화시킬 수 있을 텐데 현금으로 꽂아주면 다른 데 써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취지를 봤을 때는 받는 입장에서 매우 고맙기는 하지만 이게 괜찮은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현금으로 줘야 추매한다고요? 세상에. <laughs> Oh my god. <laughs> 수다 끄고 누웠대. 카드로 다음 달 청구금에서 차감한다고요? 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카드 연계형도 있는데 수원은 현금으로 꽂아줬어요. 예, 받는 입장에서는 참 고맙긴 했죠. <laughs> 예, 현찰 지급이에요. 수원은. 수원 만세. 수원 지자체 단체장 누구야? <laughs> 찬양이, 매우 찬양이, 매우 칭찬해, 막 이래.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막 주식 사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 돈이 묶이는 거거든요. 네, 그거는 지금 상황이 바람직하진 않은데 뭐 어쨌든 믿고 맡겼으니까 취지에 맞게 쓰는 게 좋겠죠. 현금 받은 거. 뭐 금은방에서 금 구매가 가능하다고요? 맙소사. 아, 온누리 상품권. 아, 온누리 상품권 저는 비추. 그러니까 온누리 상품권도 취지는 좋은데 너무 쓸 수 있는 곳이 너무 한정돼 있어. 전통시장이나 이런 데니까.
Marketplace payouts.
See the most opportunity.
제주님 앞에 좀 볼 수 있게 공개 좀 하시는데 500원? <laughs> 농담이고요. 이거 근데 제가 공개를 처리해놔도 뭔가 뭐 동영상 처리 중입니다 해갖고 저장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형태를 바꾸거나 하면은 저장을 제가 누를 수 있어야 되거든요. 변경한 내용에 대해서. 근데 저장 버튼 누르면 동영상을 저장할 수 없습니다 뜨면서 에러 먹어요. <laughs> 이거 되게 웃겨요. 유튜브. 제 마음대로 안 돼요. 굉장히 도도해. 아, 그래요? 맙소사. 어쨌든 저는 노력은 하고 있는데 생각대로 잘 안 되네요. 유튜브 도도해갖고. 지역 앞에 동네 학원들은 거의 다 봤네요. 아, 학원도 되는구나. 좋다, 좋다. 자, 우리 지원금 받으면은 취지에 맞게 열심히 써줍시다. 열심히 써갖고 서로 사실 돈이 계속 소비돼서 도는 게 가장 소득이, 그러니까 모든 사람 소득 수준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돈이 도는 사람들의. 네, 그게 제일 바람직하긴 해요. 근데 이제 뭐 그건 되게 이상적이고 여러 가지 뭐 경제 위기라든가 이런 상황들 때문에 그렇게 선순환이 이루어질 수 없는 때가 많은데, 네, 빨리 경제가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이러나 저러나. 웹문? 웹문? SBI요? 그 FX 코인이 오늘 메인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본이 ODL을 빨리 시작해주는 게 좋기는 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일본은 저도 개인적인 감정으로 되게 싫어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인 얘기를 더 하자면은 저는 그래요. 예, 제 아이한테 제가 갖고 있는 가치관이나 제 주관적인 판단을 아이한테 그대로 가르치는 거, 그러니까 세뇌시키듯이 가르치는 거는 어른으로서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이가 자신이 여러 가지 지식들 그리고 뭐 논리 이런 것들을 자기가 스스로 배우고, 예, 자기 눈에 보이는 것들, 자기 눈에 들리는 것들, 글로 자기가 읽어서 알게 되는 이런 사회적인 뭐 현상이라던가 여러 가지 일들을 자신만의 생각으로 자기 힘으로 판단하는 게 가장 옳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한테 주입식으로 결론을 내서 가르치는 거는 아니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얘기하려다 이 얘기 나왔죠? 저 바본가요? 뭐 <laughs> 얘기하려다 이런 얘기했죠? 여러분들 생각이 안 나요. 내 머릿속에 지우개인가 봐. 뭐죠? 저 이 얘기 왜 꺼냈지? 이유가 있어서 꺼냈는데? 뭐지? 여러분 진짜 저 바본가 봐요. 생각이 안 나요. <laughs> 뭐 얘기하려다 이 생각 꺼냈는데. <laughs> 네. 맞아요, 재준님. FX 코인도 SBI가 투자해서 주주입니다. 사외이사까지 있어요. 아마 대주주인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일본 얘기하다가. 예, 그렇지만, 그렇게 생각하지만, 일본에 대해서는 저도 모르게 얘기를 하다 보면 막 이런 얘기를 해요. 애가 막 물어봐요. 뭐 예를 들면은 TV라던가 아니면 이제 유튜브 동영상 같은데 가끔씩 그런 거 있잖아요. 시나리오상 우리 일제시대를 배경으로 삼는 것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그런 거 하면 이제 애가 물어보거든요. 아빠, 저 아저씨는 왜 저래? 아빠, 저 아저씨 지금 왜 싸우고 있는 거야? 아빠, 저 아저씨 왜 저 사람들한테 죽었어? 이렇게 물어보면 설명은 해줘야 되니까 설명해주면서 약간 감정을 실어요. <laughs> 아니, 사실이긴 하지만 뭐라 해야 되지? 자꾸 강조를 해. 예를 들면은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막 독립운동하다가 일제 간악한 사람들한테 죽임을 당하잖아요. 나라를 돌려달라는 것 뿐인데 자기들 힘으로 지배하고 막 죽이는 거잖아요. 저항하니까. 그런 거 보면서 저 일본 사람들이 힘으로 우리를 억압하면서 저 당시에 우리나라 사람들을 나라를 빼앗은 상태에 유지하려고 막 죽이는 거야. 이렇게 설명하면서 약간 부각을 시키죠. 막 저 당시에 우리를 억압했던 일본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이다. <laughs> 막 이러면서 저도 모르게 막 감정을 실어서. 그만큼 저도 일본을 되게 싫어해요. 솔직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제 가치관을 애한테 주입을 안 시켰는데 저도 모르게 감정을 실을 만큼 저도 되게 싫어하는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인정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일본이 세계적인 그런 금융시장에서는 여러분들도 이미 익히 제가 얘기 안 해도 아시겠지만 일본은 경제대국이 맞습니다. 예. 굉장히 세계 경제시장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영향력이 그만큼 있습니다. 일본 금융이. 그래서 실제로 일본의 그 메이저급 은행들 보면은 세계적인 금융기관 자산순위에도 올라가요. 막 10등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걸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예. 그리고 실제로 이제 해외에서 본인들의 외화 안정성을 위해서 달러들을 보통 많이 보유하지만 그만큼 달러랑 동등한 위치만큼 먹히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안정되어 있는 통화로 인정받는 것 중에 하나가 엔화예요. 예. 그리고 유로화 이런 것들. 근데 사실 원화는 세계 시장에서 우리나라 법정화폐는 누가 보유를 하겠습니까? 솔직히. 안타까운 일이지만 우리나라 원화도 막 엔화처럼 인정받으면 좋겠지만 솔직히 현실은 그렇지 않으니까. 사실을 얘기하면 우리나라 원화는 안 먹히거든요, CR도. 근데 그에 반해 일본 엔화는 먹힙니다. 안정적인 통화로 실제로 IMF SDR에도 그 구성 중에 하나로 들어가 있어요. 일본 엔화요. 그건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본 경제시장에서 아까 보신 것처럼 FX 코인이라던가, 그러니까 일본 금융 내에서 이런 변화들 있죠. 뭔가 XRP 갖고 사업을 시작하려는 것들, SBI 그룹의 행보라던가 이런 거는 우리가 이런 이유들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영향력이 상당히 있는 시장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에요.
요새 한국 국채가 인기가 많아요? 왜요? 우리나라 국채 왜 인기 많아요? 정말? 안전자산이에요? 우리나라? 오, 대박. 그러면 좋죠. 우리나라 국채 인기 많구나. <laughs> 유럽이 제일 싫다고요? <laughs> 요즘에 여러분들 우리나라 지금 뭐 추가 예산 편성 많이 하잖아요. 그거 아마도 다 국채로 자금 조달을 할 것 같더라고요. 네. 그게 현명하긴 하죠. 네, 현명하다기보다는 방법이 따로 없죠. 뭐 자금 조달할 수단이 없으니까 국채를 발행할 수밖에 없을 텐데, 잘 이 시기를 극복했으면 좋겠네요. 네. 사실 뭐 많은 사람들이 정치적이나 뭐 이런 것들 관련해서 아마 생각이 다들 다르실 겁니다. 같은 생각이 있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생각이 정반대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다들 본질은 똑같잖아요. 예. 서로 응원하는 사람, 정치인이 다르거나 또는 이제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이런 방법이나 수단이 다를 뿐이지 사실 본질적인 면으로 들어가면 다들 바라는 건 똑같거든요. 한국 만세, 한국 잘 됐으면 좋겠다, 한국이 경제적으로 발전했으면 좋겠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나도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똑같은 본질입니다. 그죠? 같은 목표지만 약간 수단과 방법이 다를 뿐이에요. 응원하는 정치인이 다를 뿐이고. 예. 근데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가치관이나 응원하는 정치인이 다르고 정치적인 색깔이 다르다 보니까 많이들 싸우시는데, 예, 그런 싸움을 뒤로 하고 어쨌든 지금 위기니까, 예, 우리나라가 지금 이 상황을 잘 극복해갖고 뭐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이런 바이러스, 예, 사회적인 혼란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빨리 마무리 잘 되었으면 좋겠네요. 예, We are the world 했으면 좋겠어요. 예, 잘 해결되고 경제적으로도 잘 발전하고. 맞아요. 우리나라가 평소에 우리나라 사람들 약간 뻘짓도 해요. 솔직히 우리나라 사람이잖아요, 저도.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의 국민성에 이런 단점이나 안 좋은 면을 좀 얘기하는 건 좀 그렇긴 하지만 솔직히 그런 게 존재하긴 하니까 우리도 사람이다 보니까 뻘짓도 하고 뭐 되게 이상하다. 막 우리가 중국을 욕할 때 있잖아요. 근데 그런 수준으로 우리나라 사람들 뻘짓할 때가 있긴 한데 확실한 거는 우리나라 사람이라서 우리가 그렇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진짜 역사적으로도 6.25 때도 그렇고 6.25 이후에 경제 발전할 때도 그렇고 IMF 때도 그렇고 오늘날에도 그렇고 정말 우리나라 위기 때는 잘 뭉쳐요. 위기 때는 엄청난 능력을 뿜어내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공감하지 않아요? 뭐 평소에 투닥투닥 싸우고 막 되게 <laughs> 뭐라 해야 될까요? 뭐 우리나라 사람들 막 냄비 근성 있느니 막 이런 단점들도 얘기되고 하지만 그 밖에도 많기도 하지만 위기 순간 되면은 진짜 잘 뭉쳐갖고 잘 극복해내요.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위기 극복 능력은.
근데 이제 위기 극복하고 나서 좀 살만하면 또 이제 막 <laughs> 별거 아닌 것 같다 싸우기도 하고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그래도 위기가 되면 다시 잘 뭉쳐요. 참 신기해, 우리나라 사람들. 능력도 있고 위기 극복 능력만큼은 진짜 세계 탑인 것 같아요. 놀랄 만한 것 같아요. 진짜 어메이징 수준. 맞아, 촛불 집회도 그렇습니다. 그 세계에서도 되게 놀랬잖아요. 촛불 집회 이런 거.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예, IMF 근무기도 짱이고. 제주님 오늘도 한잔 하셨나 보네. <laughs> 이상한 민족? <laughs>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갑자기 이제 우리나라 칭찬 얘기, 그 국뽕이라고 하죠, 보통. 국뽕. 예, 국뽕 한 사발. 주모, 여기 국뽕 한 사발 추가요. 한 사발이 아니에요. 한 10사발 들이킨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나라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고. 자, 오늘은 시간이 늦은 관계로 여기까지 하고 좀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여러분들 아무쪼록 아직 위기가 안 끝났으니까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예, 여러모로 뭐 경제적으로도 잘 하시는 일들 풀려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잘 풀려 나가려면 XRP가 빨리 가격이 올라야 될 텐데 이 새끼가 <laughs> 제자리 걸음을 하네요. 덜 맞았나? XRP? 좀 욕하세요. XRP 욕 좀 해갖고 때려갖고 위로 올라가라고. 네, 욕 좀 하십시오. <laughs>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하고요. 네, 여러분들 내일 이 시간에 9시에 찾아뵙고 새로운 소식들 그리고 새로운 얘기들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나 함께한 시간 얘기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네, 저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네, 좋아요와 구독 같은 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하트 뿅 막 이렇게 죄송하고요. <laughs> 제가 하면서 닭살이 돋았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예, 본인이 이렇게 막 소름 끼쳤을, 그러니까 소름 끼칠 정도로 피부에 느껴졌는데 들으시는 여러분들 오죽했겠습니까마는 이런 거 해야 된대요. 친해지려면. 그래서 듣기 역겹더라도 저를 들여밟고 가고 싶을지라도 제가 당분간은 계속해서 역겹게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laughs> 여기서 물러가고요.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끝인사는 잘 자요. 이거죠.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